5.6%, 5.7%의 지지율로 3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지율이 5%를 넘기기 시작하자 모든 언론사가 한결같이 저를 여론조사에 포함해 주지 않았고 방송 보도도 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또 대선 후보 등록조차 방송에 보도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론조사와 TV에 나왔을 때 허경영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1등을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3위를 한 허경영의 지지율에 놀라와 여야는 철저히 저를 여론조사에 넣지 않았습니다. 선관위에서도 적어도 3, 4위 하는 후보는 의무적으로 여론조사에 넣으라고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5.6%, 5.7%의 지지율이 나오던 중 갑자기 모든 언론사가 허경영을 여론조사에서 포함시키지 않는데도 정부와 중앙선관위는 후보를 빼는 건 언론사의 자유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방관하는 것은 중앙선관위의 직무유기, 정부의 직무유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국가헌법기관인 중앙선관위가 어떻게 대통령 후보를 뽑는 선거에서 언론사의 여론조사를 맡길 수 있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언론은 누구 지시를 받고 몽땅 허경영을 배제하고 이런 작태를 벌입니까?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렇게 봉쇄한다고 해서 대통령이 안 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것은 대통령 세 번 나오는 동안 처음 봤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저는 보입니다. 그러므로 사자 TV 토론은 원천적으로 무효입니다. 여론조사 불공정, TV 토론 불공정, 선거비용 불공정, 방송보도 불공정, 언론보도 불공정, 기호 선정 불공정, 사전선거 불공정. 기호 6번 저 허경영은 이러한 7대 불공정 속에서도 오로지 제 개인 돈으로 선거운동을 하며 여론조사 3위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온갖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저 허경영은 절대 죽지 않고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이러한 불공정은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그런데 현 정치권에서는 공약마저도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제, 출산수당, 모병제, 여가부 폐지, 군인들 봉급 200만 원 주는 거 이런 걸 전부 모방하면서 제 지지자들이 그쪽으로 상당히 몰려가고 있습니다. 기호 6번 허경영을 텔레비에 내보내지 않는 그것 때문에 제 지지자들은 제가 대통령에 나오지 않은 것으로 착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호 6번 허경영의 주요 정책은 긴급 대통령이 당선되면 긴급재정명령권을 즉시 발동하여 두 달 안에 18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1억 원을 주고 국민배당금을 매월 150만 원씩을 18세 이상에게 평생 지급하는 중산주의를 실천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하면 3억, 출산하면 5천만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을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제 공약을 가져간다고 해서 여야 정치인들이 제대로 정책을 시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비행기에서 타이어만 가져간다고 해서 비행기가 이륙할 수 있습니까? 제가 직접 30년 전부터 연구한 33 정책은 오로지 저 허경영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저에게 33 정책 지적재산권 등록증이 있습니다. 여야는 지금이라도 기호 6번 허경영 정책 모방에 대해 사과하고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는 반드시 깨어나야 합니다. 거대 정당이 제 정책을 계속 모방한다 해도 제 머릿속에는 일반 정치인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대한민국을 살릴 천재적인 정책들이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북한의 원산시를 빌려 50년간 빌려 홍콩처럼 만들어 북한 경제를 도와주고 남북이 군사적으로 부딪히지 않게 하면 됩니다. 남북의 경제적 차이를 줄인 후에 장기적으로 부산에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VV 벨트, BV 벨트를 만들어서 연해주에서 하바롭스키까지 우리 땅의 10배 정도 되는 땅을 러시아로부터 100년간 빌려 한국 자치주를 만들 것입니다. 그곳을 개발하여 100만 명의 새로운 공무원을 임명하면 청년 일자리도 많아지고 아시아 통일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통일을 주도하게 되면 머지않아 세계 통일도 우리 한민족이 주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 통일을 주도할 때 세계 전쟁을 막을 수 있고 기후와 환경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은 기호 6번 허경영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는 정말 아셔야 합니다. 이번에 대한민국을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는 6.25 전쟁 때 전쟁고아로 자라 진주에서 머슴살이를 초등학교 때 하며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 사서삼경 등 50여 권의 학문책과 고등학교 영어까지 수학까지 다 뗐습니다. 그러다 15살 때 서울로 올라와 수많은 공장을 다니면서 야간 중고등학교를 다니며 야간 대학을 다녔습니다. 밥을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어 자주 빈혈로 수백 번 쓰러지면서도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청량리 위생병원에서 피를 뽑아가면서 학비를 댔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공부를 하다가 삼성 이병철 회장님을 만나서 그분의 아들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회장님에게 반도체 사업을 건의하는 등 삼성을 키우는 데 여러 가지로 조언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병철 회장님 소개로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 비밀 보좌역이 되어 박 대통령에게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는 여러 아이디어를 제공했습니다. 방송통신대학을 건의하고 새마을운동도 건의해서 한국 경제를 살리는데 상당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박 대통령은 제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보다 참신하다고 좋아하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새 지휘봉이 나오자 이 사용하던 지휘봉, 이 지휘봉을 저에게 줬습니다. 이게 바로 박정희 대통령한테 직접 받은 지휘봉입니다. 그리고 이 벨트도 50년이 넘은 박 대통령한테 받은 벨트를 제가 지금도 차고 있습니다. 너무 오래돼서 낡았지만은 실물 그대로입니다. 여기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이름과 1975년 5월 20일 날짜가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청와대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이거는 백금 지휘봉입니다. 일반 도금이 아니라 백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용 두 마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걸 저한테 줬는데 그냥 준 게 아닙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저에게 직접 이 벨트도 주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하여 대한민국을 바로잡아 주길 바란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경험이 있는 허경영, 어떻게 해야 한국을 살릴 수 있는지 아는 허경영, 한국의 최고 대기업을 조력하여 만들어낸 허경영, 박정희 대통령의 지휘봉을 하사받은 허경영, 기호 6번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뽑아야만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야 정권 교체는 거짓말입니다. 국회의원이 200여 명에 가까운 민주당이 100명밖에 100여 명밖에 안 되는 국민의힘의 대통령을 그냥 둘 리가 없습니다. 4개월이면 탄핵됩니다. 대한민국은 혼란에 빠질 것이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지게 됩니다. 차라리 대통령 되면 허경영에게 1억 받고 매월 150만 원 받고 결혼하면 3억 받고 애기 낳으면 5천만 원 받고 10살까지 매월 100만 원 육아수당을 받으면서 여러분이 빚을 정리하고 이 코로나 위기를 이겨나가야 됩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300명의 국회의원은 대통령 되면은 정신교육대 보내겠습니다. 기호 6번 허경영 대통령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